안녕하세요. 저 앉아서 할게요. 제가 그러면 이십 년 전에 친절한 금자씨라는 시나리오를 쓰던 때로 되돌아가 볼게요. 제가 그때 처음 만난 박찬욱 감독님은 지금처럼 세계적인 감독님은 아니었고요. 아직 칸네 영화제에서 상을 타기 전이어서 좀 자신만만한 젊은 감독이셨어요. 제가 처음 시나리오를 쓸 때 감독님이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은 새롭게 하자, 더 새롭게. 그 말을 계속 하셨던 것 같아요. 저의 강령은 무조건 새로운 시나리오를 쓰는 거. 시나리오 쓰는 작법을 학교에서 배웠는데 늘 잘 모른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그 중에 아주 기본적인 명제 있었거든요. 그것은 바로 간절히 원하는 것을 가진 주인공이 난관에 처한다, 장애물을 만난다, 이런 것이었어요. 이 규칙을 한번 깨볼까? 좋아, 여기서 장애물을 없애보자 라고 생각했어요. 금자씨는 자기에게 아이를 유기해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한 백선생에게 복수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머리에 총구를 겨누기까지 별다른 장애물을 맞닥뜨리지 않습니다. 근데 금자씨는 난관에 처하지 않았지만 제가 바로 난관에 처했습니다. 영화는 두 시간인데 머리를 이제 쏴버리면 저는 남은 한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한번 규칙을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간절히 원하는 하나의 목표를 방향을 바꿔보기로 한 거예요. 백 선생은 네 명의 아이를 더 죽인 거죠. 금자씨는 이제 네 명의 아이의 복수까지 더 해야 되는 또 하나의 목표가 생긴 거죠. 롤러코스터가 방향을 바꿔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달려가게 써버린 거죠. 아마도 제가 시나리오 쓰는 법을 잘 몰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 번 봐도 새롭게 느껴지는 부분이 하나 있었어요. 나레이션이 나오는 장면인데요. 그냥 한신 한신 재밌게 쓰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야기가 끝날 때쯤 되니까 이 사람이 누구길래 금자씨의 속마음도 알고 있고 이 숨겨진 좌절까지도 알고 있을까? 자동적으로 이야기가 거의 끝날 즈음에야 이 목소리의 주인은 금자씨의 딸인 제니였어. 그때 갑자기 의미가 새롭게 생겨났거든요. 우리가 금자씨의 목표를 복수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자기 이해와 구원에 이르는 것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이 이야기는 여러 번 반복될 수 있고 더 새로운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나중에 들었습니다. 다음에 쓰게 된 이야기는 싸이보그지만 괜찮아예요. 시나리오를 저는 너무너무 재밌게 썼는데요. 사실 이 영화는 흥행에도 성공하지 못했고 네이버 평점으로 아마 영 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습니다. 왜 사람들이 재미없어 할까? 그래서 이해하고 싶어서 정말 댓글을 끝까지 다 읽었는데요. 나중에 깨달았어요. 관객들은 여러 명의 주인공이 나왔어도 한 사람의 마음을 가진 한 사람이 이 이야기를 나의 이야기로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의 마음을 가진 이야기로 만들어야 했구나. 아가씨를 쓰게 됐을 때는 이야기가 새로워야 된다는 생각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날마다 새롭게 발견하는 것들은 사람들의 삶에서 하나도 새롭지 않아 보이는 것들이었거든요. 일 부인 숙희의 이야기를 쓸 때까지 이야기는 흥미진진하게 마치 하나의 장르처럼 진행되죠. 이 이야기가 정말로 새로워진 부분은 일 부가 끝난 다음에 숙희가 히데코를 속이러 왔다고 믿는 숙희의 이야기고, 두 번째 이야기는 숙희를 속이는 히데코의 이야기가 똑같이 진행될 때예요. 똑같은 긴장과 또 놀라움으로 이 부가 지나고 삼 부가 되면 이제 이 두 인물이 관객을 어쩌면 속여왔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 아가씨라는 이야기의 이 새로운 이 지점들은 사실 제가 앞서 말한 새 이야기가 저에게 새롭게 느껴지는 순간과 같아요. 제가 언제나 새롭게 느껴지는 지점은요, 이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다시 바라보게 되는 순간입니다. 헤어질 결심도 그런 식으로 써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여러분은 이 영화를 보고 나면 해준과 서래가 비슷한 비중으로 영화에 출연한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 서래가 나오는 비중은 해준의 삼분의 일도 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결말이 되면 가장 밑바닥에 숨겨진 이야기는 범인이 누군지 밝히는 범죄물이 아니라 사랑의 플롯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발견하고 아마 처음부터 다시 바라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의 삶에서도 이야기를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관점들을 서로의 얼굴에서 또 우리의 삶에 숨겨진 어떤 지점에서 발견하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